이미 박스는 뜯어져 있고요. 베가레이서2는 색상이 화이트, 블랙 2종으로 출시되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블랙 색상입니다. LTE 모델이고요. 그 당시에는 아이폰을 제외하고 국내 핸드폰들은 대부분 착탈식 배터리를 지원했기 때문에 핸드폰 본체와 후면 커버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요. 구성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 설명서, 안전 설명서가 있고요. 야, 기억도 가물가물한데 설명서가 두 장이나 들어있었군요. 전면 보호 필름도 있고요. 가슴이 웅장해지는 배터리 2개, 그리고 배터리 충전 케이스. 와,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요. 그리고 휴대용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 배터리 케이스까지 챙겨줍니다. 5핀 충전기와 데이터 케이블, 이어폰까지 종합 선물 세트처럼 모두 챙겨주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구성품에도 비닐 포장지는 약간 싼티가 나는, 뭔가 일회용품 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네요.